Oh my God. 이게 뭡니까? 어때요? 오, 거의 좋다. 와, 많이 잡았네. 마지막 피날레 붕어. 어젯밤에 제일 큰 거 몇 센치 잡았어요?
삼십삼 일.
삼십삼. 와, 늑대자리 죽이네.
형, 형님이 먼저 할 걸 내가 선방 칠까요?
그래도 센스는 있네. 스마트좌대 쓰는 거 보니까.
야, 사자다, 사자! 사자!
야, 이 조만한 저수지에 이렇게 큰 놈이 있습니다.
저력TV 구독자입니다. 어때요?
자, 오늘 제가 낚시할 자리입니다. 수위가 올라서 저수지에 만수가 되면서 여기 물이 찰랑찰랑 위를 살짝 덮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저수지 전체적인 자리들 중에서 그나마 이 자리가 좌대 피기가 제일 편할 것 같아서 이 자리로 잡았습니다. 이쪽 들어가는 쪽이 뻘이 아니고 마사토기 때문에 그렇게 뭐 위험하진 않습니다. 장화 신고 들어가도 충분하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고 <laughs> 넘어지지만 않으면 돼. 이거 비싼 카메라 들고 넘어지면 난리 나는 거지. 예. 자, 어렵게 안쪽까지 들어가서 자리를 잡았으니까 오늘 좀 열심히 해가지고 진짜 여러분들께 멋진 붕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훈아, 뭐하니?
다리 막고 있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한테 인사 한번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허이 좋다. 그래도 센스는 있네. 스마트좌대 쓰는 거 보니까. 스마트좌대 어때요?
좋죠. 최고.
최고? 열심히 해갖고 그래도 손맛은 봐야지.
네.
고생했는데, 그지?
네.
어, 화이팅! 와, 와, 무리해서 뭘 하려니까 이게 몸이 자유롭지가 못하네. 어? 무리해서 뭘 하려니까 뭐든 다 힘드네. 짐 옮기는 것도 힘들고 대편성 하는 것도 힘들고. 분위기는 죽이죠. 예, 뭔가 나올 분위기지.
응? 내가 평소에 안 하던 수중전까지 했는데 그럼 무조건 나오지. 오늘은 분위기 보세요. 여기서 못 잡으면 어떡해. 요거 지금 각도기 같은 경우도 끝판왕 창이라는 각도기거든요. 아, 무지하게 튼튼하고 무지하게 길어요. 그래서 원래는 요것도 오늘 리뷰를 좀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물속으로 들어오는 바람에 여건이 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요거 맨땅에서 낚시할 때 제가 요거 상세하게 리뷰 좀 해드릴게요. 끝판왕 각도기래요. 창. 다음 시간에 한번 요거 상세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여기다 놓을까? 여기다 놔야 되겠다. 오늘 좀 수평이 안 맞아도 좀 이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됐지? 이 정도면 잘 보이죠? 바람 부니까 시원하네. 자, 현재 시간이 오후 세 시 정도 됐거든요. 뭐 이른 식사를 빨리 해놓고 오늘 밤낚시에 좀 집중해서 할 건데, 이제 아무래도 무리해서 하니까 안전사고에 좀 유의를 하면서 조심조심해서 낚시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 걱정 붙들어 매셔요. 이따 멋진 붕어나 감상하실 준비나 하고 계십시오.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
자, 하나 걸었습니다.
야, 이거 사이즈 좋은데 수초를 감아가지고. 와. 일단은 사이즈가 좋아. 근데 수초를 왕창 감았거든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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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니, 지금 수초를 왕창 걸었어. 허리급 정도 돼야. 아, 진짜라니까. 와, 안 믿네. 야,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수초하고 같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와, 수초가, 오우, 씨. 수초가 덩어리가 너무 커서. 자, 요 앞에까지만 오자. 뜰채 있는 데까지만 오자. 야, 사자다, 사자! 사자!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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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우와! 드디어 나왔어, 사자! 오! 야. 와, 대박이네. 와. 야, 이 조만한 저수지에 이렇게 큰 놈이 있습니다. 와. 와, 대박. 자, 여러분들. 야, 진짜 믿어지지가 않네. 믿어지지가 않아. 와. 오. 야. 야, 이 작은 소류지에 이런 엄청난 놈이 있네요. 와. 사이즈를 한번 재보자. 야, 진짜 대박이다. 와. 지금 보셨죠, 여러분들? 수초에 감아가지고 제가 계속 벌쓰고 있다가 수초 더미랑 같이 지금 끌어냈거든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와. 오, 오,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이, 내가 왜 거짓말해요? 사자를 잡고. 에? 정확히 사십삼! 정확히 사십삼. 자, 여러분들. 정확히 사십삼! 어때요?
하...
안녕하세요.
옷은 어디다 벗고 왔냐? 응? 야, 이 자식아, 추워 죽겠는데 옷을 홀딱 벗고 다니면 어떻게 비늘은 다 어디 갔어? 어휴, 진짜. 에휴, 어린 놈 새끼 수염은 그냥 기르고 댕기고. 에휴, 사자 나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하, 손맛은 징하게 봤네. 아니, 사시, 사자는 사자인데 옷을 그냥 홀로당 벗고 댕기네. 비늘이 없어. 잠이 그냥 확 깨네, 그냥. 그래도 손맛은 아주 진하게 봤습니다. 고맙다. 보내줄 테니까 잘 살아라. 응? 메다까지 커라. 방생할게요. 야, 들어가. 멀리 못 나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에휴, 아무래도 늑대가 저주 내린 것 같아. 에휴, 뭐가 나오긴 나온다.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laughs> 아니, 여러분 이거 봐보세요. 야, 아니, 수중, 수중전에, 아니, 수중전에 이런 게 나오면 되겠습니까? 예? 예? 수중전에 이런 게 나오면 되겠어요? 야, 쳤습니다. <laughs> 그래도 잉어는 아니야, 붕어야. <laughs> 아, 나 돌겠다 진짜. 자, 이천이십일 년 일 호 수중전에 일 호 붕어입니다. 매우 부끄럽네요. 매우 부끄러워. 아, 요거는 바로 방생하고, 일단은 지금 건너편에 늑대가 낚시를 하고 있는데 그쪽에서도 입질이 좀 지금 계속 찾아오고 있으니까 오늘 밤에 활성도 괜찮을 것 같아. 날씨가 평소보다는 좀 덜 추워요. 최근 들어서 오늘이 가장 따뜻한 날씨 같거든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면은 분명히 월척급 이상 붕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바로 방생하고 계속 낚시 이어가겠습니다. 어, 조명이 너무 환한가? 사이즈가 작아도 <laughs> 그래도 붕어가 나오면 기분은 좋아요. 그쵸? 야, 들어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멀리 못 나간다잉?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
와, 진짜 너무한다. 와, 진짜 너무한다. 너무해. 아니, 이게 수중전의 위력이야? 어?
와, 수중전의 위력 어마어마한데? 야, 조금 사이즈 커졌다. 그래도 지금 붕어들이 부지런히 먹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는 좋은 신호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좀만 더 밤이 깊으면 씨알이 점점 점점 굵어질 거예요. 저는 확신합니다. 이제 아까 거보다 <laughs> 일 센티미터 커졌으니까 어, 이제 한 일곱 치, 여덟 치 이렇게 나오다 보면 월척까지 분명히 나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열심히만 해볼게요, 한번. 야, 들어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들어가. 빨리 가. 야, 너 오지마, 이제. 아, 찌는 멋있게 올렸는데. 아, 이거 사이즈 매우 부끄럽네. 이게 뭡니까? Oh my God. 자고 일어났더니 안개가 꽉 차가지고요. 나 내 자리 물속에 잠긴 줄 알았어. 어제 초저녁에 소나기가 조금 왔었거든요. 야, 안개 끼니까 분위기 지리죠. 주변에 쓸데없는 배경들이 싹 사라지고 포인트만 딱 보이니까 풍경이 지려버립니다. 멋있습니다. 아, 너무 잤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오전 <laughs> 아홉 시예요. 아홉 시인데도 안개가 이 정도로 껴있습니다. 아, 목소리 봐. 얼굴 팅팅 붓고 잠을 너무 많이 잔 것 같아. 지금부터 안개 걷힐 때까지 오전 열 시나 열한 시, 열두 시까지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대한민국 삼 대장, 고추장, 된장, 오전장! 지금부터 출발! 해 올라오고 안개 걷히니까 어, 좀 덥네요. 잠바 벗고. 에코 대표님 덕분에 어젯밤에 따뜻하게 낚시했네. 낚시를 하도 다녀가지고 손등이 시커멓게 탔어요. 그래갖고 장갑도 좀 껴주는 게 좋아요. 손등이 시커머니까 아는 사람 만나가지고 이렇게 악수할 때도 좀 민망하더라고. 그래갖고 될 수 있으면 이제 장갑을 좀 끼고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어때요? 야, 이거 뜰채 떠야 되겠다. 어때요? 지금 고기 나온 그 포켓이 아까부터 계속 요 녀석이 찌를 올렸다 꿈틀 꿈틀 꼬물딱 꼬물딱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챔질을 몇 번 했는데 허챔질이 계속 나왔거든요. 이번에도 미끼를 달아서 딱 던지자마자 요 녀석이 거의 받아먹다시피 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예민한 놈이에요. 거기서 미끼를 탐하려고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하다가 제가 계속 허챔질을 했잖아요. 안 도망가고 그 자리에 계속 자리를 지키고 있다가 <laughs> 요 녀석이 세 번째는 딱 걸려들었어. 미끼가 딱 떨어지자마자 찌를 올려줬습니다. 자, 붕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어때요? 이 정도면은 뭐 거의 거의 월척이랑 진배 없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그지? 봐보세요, 여러분. 거의 월척하고 진배 없습니다. 자, 이 정도면 비행기 좀 지나가고 멘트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자, 아, 붕어 기가 막히게 이쁘다. 영상 보셨죠? 나오면서 파타타타탁 하는 거. 아, 자, 그 붕어 손맛 끝내줍니다. 자, 방생할게요. 아, 이런 맛에 붕어 낚시하는 거 아닙니까? 야, 방생할게요. 들어가. 어, 멀리 못 나가. 장화 위로 물이 넘치려고 찰랑찰랑 하고 있어요. 여기서 딱 마감하면은 분위기 딱 좋을 것 같다. 자, 오늘 영상 어떻게 즐겁게 시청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청주에 있는 소류지에 도착을 해서 조금 무리를 해서 수중전을 감행을 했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laughs> 수중전 아닌 수중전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원래는 모래 둔턱이었는데 저수지 전체가 만수위가 되면서 물속에 잠겼습니다. 그래서 어제 현장에 도착을 해서 저수지를 전체적으로 한 바퀴 삥 둘러봤는데 마땅하게 좌대를 펼 만한 곳이 없어요. 수위가 너무 올라오다 보니까 뚝방에다가 설치를 하기에도 조금 애매하고 해서 좀 무리해서 물속으로 들어왔습니다. 뭐 본의 아니게 수중전 아닌 수중전이 된 것 같아요.
어, 날씨가 상당히 많이 추워졌는데 물 위에서 낚시를 하려니까 더 춥더라고요. 아우, 어제 엄청나게 떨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또 방한 철저히 해서 즐거운 낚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제 시즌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지금 십일월 초니까 십일월, 십이월 중순, 늦게까지 하면 십일월 말까지도 가능하긴 한데 거의 대부분 십일월 달 정도 되면 우리 낚시인 여러분들이 거의 마감을 하시죠. 지금 전국적으로 원래는 납폐를 많이 할 시기인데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못 모이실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뭐 내년쯤 되면 아무래도 백신도 많이 맞고 좀 좋아질 것 같아요. 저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코로나 시대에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기운 내셔가지고 내년에는 분명히 좋은 세상이 다시 찾아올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역시도 뭐 그렇다 할 뭐 멋진 조과를 거두지는 못했지만 <laughs> 그래도 어젯밤에 나온 홀랑 벗고 나온 사자 덕분에 <laughs> 재밌었습니다. 재밌었고 아침에 오전장에 좀 집중을 했는데 저는 최소한 한 세 마리 정도는 할 줄 알았거든요. 딸랑 한 수 나왔습니다. 그래도 재밌게 낚시했다는 거에 만족을 하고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동출하신 종선이 형님, 형수님이 저수지 한 바퀴를 뺑 돌면서 전체적으로 청소를 싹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환경정비가 완벽하게 된 저수지 전체적으로 스케치를 해서 여러분들께 확인시켜 드리고 오늘 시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여기 같은 경우는 뭐 평소에도 우리 조사님들이 낚시를 많이 오시는 곳인데 청소를 깨끗하게 해서 쓰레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어제 종선이 형 형수님이 그 작은 책으로 백 리터짜리 봉투를 들고 다니면서 저수지를 전체적으로 대청소를 했어요. 보시면은 진짜 담배꽁초 한 톨도 없습니다. 와, 늑대자리 분위기 끝내주네. 어, 확실히 모방꾼이야. 쓰레기 봉투 뒤에다 딱 놓고 낚시하는 거 봐. 늑대야, 오늘 수고했어.
네? 꺼져. 꺼져 하려고 했죠.
꺼져! <laughs> 자, 어제 종선이 형 형수님이 저수지 한 바퀴 전체적으로 뺑 돌면서 수고한 쓰레기입니다. 어때요?
아, 저령님 부모님.
응, 그 정도면 뭐 훌륭하죠.
우리 회원이잖아요.
봐봐요. 와우. 마지막 피날레 붕어. 어젯밤에 제일 큰 거 몇 센치 잡았어요?
삼십삼 일.
삼십삼. 방생, 방생했어요?
살림망, 살림, 아니, 삼십, 살림망에 있어요.
아, 살림망 있어? 그거 구경 한번 해볼까, 이따? 오, 거의 좋다. 와, 많이 잡았네. 응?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살짝 짜장틱한데. <laughs> 그래도 뭐 이 정도면 토종붕어라고 봐야지, 그지?
그렇죠.
예. 어, 거의 좋다. 어, 거의. 자, 저력티비는 늘 방생을 실천합니다. 자, 보셨죠? 저수지가 전체적으로 깨끗해졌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영상 보고 낚시 오시는 분들 환경정비 좀 꼭 좀 신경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추운 겨울 여러분들 건강 잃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늘 저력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